완전 안전한 건설 현장, 완전 안전한 건설 장비 사용, 현대건설 안전교육 안전알림이 신윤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시저형 고소작업대입니다. 고소작업대는 작업대, 연장구조물, 차대로 구성되며 사람을 작업 위치로 이동시켜주는 설비입니다. 건설 현장에선 거푸집 조립, 배관 및 유리 설치 등 다양한 작업에 고소작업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소작업대는 유해 위험기계기구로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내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에 포함되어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소작업대는 작업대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A그룹과 B그룹으로 분류하고 지부 형태 및 작업대 승강 방법에 따라 시저형, 자주식, 차량 탑재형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워볼 장비는 시저형 고소작업대입니다. 고소작업대를 제조하거나 수입하려는 자는 고소작업대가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안전인증 기준에 맞는지 고용노동부 장관이 실시하는 안전인증을 받도록 하여 제작 단계에서부터 안전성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시저형 고소작업대가 안전인증을 받은 모델인지 안전인증서를 확인 후 반입해야 합니다. 시저형 고소작업대의 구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요 구조로는 타이어, 본체, 유압장치 및 실린더, 붐 구조부 및 연결부, 작업대로 구분하며 고소작업대 상승 높이에 따라 사용 동력이 다를 수 있으며 추가 부품이 장착됩니다. 대부분의 고소작업대는 타이어가 지반을 지지하고 구동 동력은 전동식을 사용하지만 상승 높이가 높은 고소작업대는 작업 중 전도 방지를 위해 아웃트리거가 추가로 부착되며 구동 동력을 엔진식으로 사용합니다. 또한 용도와 환경에 따라 휠식 또는 트랙식으로 구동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시저형 고소작업대를 사용하기 전 사업주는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삼십팔 조에 따라 작업계획서를 작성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사업주는 고소작업대의 작업 위치를 확인하여 고소작업대가 이동하는 경로에 장애물, 지형이나 지층 상태 및 좁은 통로 등의 유무를 확인하여 작업계획서를 작성하고 그 계획에 따라 작업을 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계획서에는 작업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유형 다섯 가지에 대한 위험 요인 및 예방 대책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사업주는 작업지휘자를 동규칙 제삼십구 조에 의거 지정하여 작성된 작업계획서에 따라 작업을 지휘하도록 하고, 고소작업대가 운행 중 넘어지거나 굴러떨어짐 혹은 운반 중인 화물이나 고소작업대로 인해 주변 근로자의 위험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도자를 배치해야 합니다. 안전인증 고시는 시저형 고소작업대에 대한 다양한 안전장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안전장치의 종류와 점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과상승 방지 장치는 건물의 천장 등과 작업대 사이에 근로자가 끼이거나 충돌하는 등의 재해를 예방합니다. 안전인증 고시 개정 전 신규로 제작 또는 수입되는 고소작업대는 형태에 제한 없이 과상승 방지 장치를 부착하면 되었지만 이십삼 년 십이월 이일 이후 제작 또는 수입되는 고소작업대 경우 과상승 방지 장치의 부착 형태를 수직형 또는 수평형으로 구분하는 등 보다 명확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제작 또는 수입 시 과상승 방지 장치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안전인증을 받으면 됩니다. 과상승 방지 장치의 설치 방법과 점검 방법은 수직형은 모서리 네 개 지점에 육십 센티미터 이상 높이로 설치되어야 하며 작업대 상승 중 압력 감지 시 상승의 멈춤을 확인합니다. 수평형은 상부 안전 난간대에서 높이 오 센티미터 이상에 설치되어야 하며 작업대 상승 중 전길이에서 압력 감지 시 상승의 멈춤을 확인합니다. 현대건설의 경우 과상승 방지 장치를 수직형과 수평형을 동시에 설치하여 법 요구 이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동 안전장치는 운반 위치에서 작업대가 벗어난 상태로 주행 시 탑승 근로자가 상부 구조물과의 협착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장치로 점검 방법은 영상과 같이 작업대가 상승 후 주행이 제한되는지 확인합니다. 모멘트 감지 장치는 고소작업대의 넘어짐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모멘트 감지 장치는 위험 감지 시 고소작업대의 작동을 멈추는 매우 중요한 안전장치이며 여러 가지 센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부하 감지 장치입니다. 자재 과적 후 상승 시 고소작업대가 붕괴하는 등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부하 감지 장치는 무게를 감지하여 과적 발생 시 작업대 상승을 제한합니다.
두 번째, 수평 감지 장치입니다. 지면이 기울어진 상태로 작업대를 상승하게 되면 고소작업대가 전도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는 안전장치로 제조사별 기울기 제한 감지 기준의 차이는 있지만 보통 본체를 기준으로 좌우 일 점 오 도 내외, 전후 삼 도 내외 기울어짐 발생 시 작업대 상승이 제한됩니다. 상기 두 가지 안전장치는 매우 중요하지만 정확한 지식 없이 점검 시 사고 위험이 있으므로 임대사 또는 본사 전문가와 동행하여 점검해야 합니다. 비상하강장치는 고소작업대 동력 공급 차단으로 상승된 고소작업대의 조작이 불가한 경우 또는 고소작업대에 탑승한 근로자가 작업대와 천장 사이의 협착으로 상부에서 조작이 불가한 경우에 하부 근로자가 본체에서 수동으로 작업대를 하강시키는 안전장치입니다. 영상과 같이 본체에서 비상하강장치를 작동시켜 상승된 작업대가 수동으로 내려오는지를 확인합니다. 작동 방법과 설치 위치는 제조사별 차이가 있으니 현장에서 사용 전 본체의 작동법과 비상하강장치의 위치를 부착해야 합니다. 안전인증 고시는 고소작업대를 조작하는 근로자 혹은 주변 근로자의 협착 예방을 위해 제어장치를 작업대에 설치하고 지정된 위치에서만 고소작업대를 조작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로자가 작업대를 벗어나거나 난간대 위에 매달려 조작한다면 추락 혹은 협착 등의 위험이 있습니다. 영상과 같이 지정된 위치를 벗어나면 조작이 불가하도록 풋스위치를 밟은 상태에서 조작 레버를 조작하여 작업대가 작동되어야만 합니다. 점검 방법은 풋스위치의 위치가 변동되지 않도록 풋스위치가 고정돼야 하고 풋스위치의 페달의 눌림 조치로 상호 연동 무효화가 되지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삼십오 조에서는 작업 시작 전 관리 감독자로 하여금 고소작업대를 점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비상정지장치는 사고 위험 발생 등 고소작업대의 동작을 긴급히 정지시킬 때 사용하는 장치입니다. 안전인증 고시에는 비상정지장치에 대한 형태와 위치 등에 대한 기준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그중 몇 가지를 영상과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어반 및 그 밖의 비상정지를 필요하는 개소에 설치하되 접근이 용이한 곳에 배치할 것. 두 번째, 버섯형으로 돌출되었으며 버튼식일 것. 세 번째, 버튼은 적색이고 주변 배경색은 황색일 것. 네 번째, 회로상 여러 개의 비상정지 장치가 설치된 경우 작동된 모든 비상정지 장치의 해제 전 기계가 작동되지 않을 것.
고소작업대 사용 전 당사 점검표를 활용하여 안정장치 작동 상태를 충분히 확인 후 사용하세요. 추가로 동규칙 제백팔십육 조는 고소작업대 설치 시 준수사항에 대해서 명확히 안내하고 있습니다. 업무에 참고하세요. 시저형 고소작업대의 조종 자격은 관련법 기준은 없지만 현대건설의 경우 자격 검정제를 자체 운영하여 시저형 고소작업대 조작 전 운전원에 대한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을 영상과 같이 최초 시행하여 지식과 기능을 확인 후 자격을 부여하고 일 년마다 자격 갱신을 통해 운전원의 안전지식과 조작 기능을 유지함으로써 사고 예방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저형 고소작업대 관련한 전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작업 중 발생하는 사고 사례를 애니메이션으로 보고 시저형 고소작업대 사용 시 어떤 주의점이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저형 고소작업대 작업을 준비하는 현장이네요.
A구역부터 작업하고 B구역 이동해서 작업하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유도자가 고소작업대를 유도하고 통제하고 있네요.
아, 너무 급해서 안 되겠어요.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네, 빨리 다녀오세요.
어라? 급하게 화장실을 가버리는 유도자. 이렇게 자리를 비워도 되는 걸까요? 다행히 유도자 없이 A구역 작업은 완료했네요.
아직도 안 왔네. 바로 옆이니까 가서 기다리자.
그런데 이때 유도자 없이 혼자 B구역으로 이동하는 작업자.
이동 통로가 아슬아슬하겠는데? 하지만 내 운전 실력이라면 지나갈 수 있지. 어? 앞에 장애물이 있네? 뒤로 조금만 이동해서 피해가면.
통로가 조금 좁은 것 같은데요? 아이고 저런, 결국 머리를 충돌하고 마는 작업자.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작업 환경 조사 후 작업계획서 작성을 해야 하고 작업 시에도 이를 잘 수행하는지 작업 지휘자를 중심으로 잘 확인해야 하겠죠.
오늘은 A팀, B팀으로 나눠서 작업할 겁니다. A팀은 배관 작업해주시고 B팀은 마감 작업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시저형 고소작업대 작업을 준비하는 현장입니다. 유도자의 유도에 맞춰 A팀과 B팀으로 나눠서 세팅하고 있네요.
어라? A팀 작업자가 무슨 문제가 생겼나 봅니다.
좀만 더 하면 다 할 것 같은데. 과상승 방지 장치 때문에 더 못 올리네. 잠시만 제거하는 건 괜찮을 거야.
과상승 방지 장치를 제거하는 A팀 작업자.
조금만 더 올려볼까?
아이고, 결국 협착 사고가 발생하고 마네요. 하지만 이를 빠르게 인지하고 B팀 작업자가 비상 하강 장치를 작동시킵니다.
괜찮아? 많이 안 다쳤어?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소 훈련한 대로 작업자 구조에 성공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선 과상승 방지장치 설치, 비상하강장치 작동법 부착 등 안전관리 기준을 철저하게 준수해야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시저형 고소작업대를 주제로 안전교육을 진행했는데요. 작업자가 직접 올라타 높은 곳에서 작업하는 건설 장비인 만큼 철저하게 점검하고 안전하게 사용해야겠죠. 여러분의 안전 지식에 큰 도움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완전 안전한 건설 현장, 완전 안전!